제가 오늘 이제 어, 주제는 글로벌 혁신 신약 개발과 블루오션 시장 창출인데요. 이제 어, 결국 글로벌 혁신 신약을 어떻게 개발하는 것 자체 것이 이제 블루오션을 창출할 수 있는가에 따라서 저희가 이제 느꼈던 과정과 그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약 산업 자체가 상당히 모든 어, 질환에서 레드오션화 돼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많은 투자가 일단 필요로 하고 그 안에서 어떤 상업화나 소비자 가치를 확보해야 되는 굉장히 경쟁력이 심한 어, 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그 중에서 이제 항암 치료제 같은 경우는 많은 투자와 시간을 어, 요하는데도 불구하고 결국 마지막 러닝으로 이제 갔을 때는 일, 이 위가 되지 않으면은 결국 시장을 어, 점, 점유할 수 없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굉장히 레드오션에 이제 들어간다. 그 반만, 반면에 이제 generic 의약품 같은 경우도 이제 진입 장벽은 어떻게 낮지만 굉장히 어, 많이 들어갔을 때 어떤 수익이나 그런 점에서 굉장히 이제 힘들다는 이런 그 단점들이 있습니다. 블루오션이란 어떤 건지를 보면은요, 어, unmet need를 충족할 수 있는 그런 타겟을 이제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런 이제 unmet need, 그 적, 즉 어, 제약에는 아직도 많은 undruggable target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undruggable target을 어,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치료제를 만들어서 어, 저, 시장을 공략하는 것이 필요하는데, 가장 최근에 좋은 예가 그 케이라스는 굉장히 오랫동안 undruggable target으로 알려져 있고 과거 이십 년 동안 제약회사들이 수많은 투자를 들였지만은 타겟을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러한 암젠이나 여러 회사들이 케이라스 항암제를 이제 허가를 받으면서 그동안 시장에 없었던 새로운 시장을 창출하게 되었고, 이 시장 자체는 앞으로 점점 이제 커지게 될 거고 약 이천이십팔 년에는 약 삼 조 이상의 어, 시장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undruggable target을 중심으로 한 블루오션 시장의 어, 창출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제약 바이오에서 이제 저희가 말하는 그 블루오션 시장이라는 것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크게 이제 그 희귀질환 치료제를 볼 수 있고요. 여기에는 뭐 아이피에프나 어, 희귀암 치료제들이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이 외에도 아직도 타겟 치료제가 없는 그런 질환들이 있습니다. 그 거기에는 대표적인 예가 내시가 있고요. 그다음에 새로운 modality들을 통해서 이런 undruggable target을 많이 이제 가고 있고요. 여기에 알엔에이 therapeutics, cell and gene therapy가 들어가고, 그다음에 디지털 헬스케어도 새로운 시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안에는 에이아이 diagnostic이나 digital therapeutics, patient monitoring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무도 충족하지 않는 소비자의 가치 시장이 이렇게 있는데, 그러면은 어떤 것을 중심으로 해서 타겟으로 이 희귀질환을 공략하는 것이 어, 좋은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예로 이제 가장 그 많이 어, 블루오션이라고 알려져 있고, 또한 제약회사들이 많이 이제 그 first in and best in class를 내려고 하는 그런 질환 치료제입니다. 그래서 희귀의약품 어, 시장 자체는 현재 한 어, 이백, 이백조 원 정도가 되어 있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삼백오십오조 정도의 어, 시장으로 형성이 될 거고요. 어, 연평균 성장률은 십이 퍼센트로 어, 제약, 어, 제약의 어떤 prescription 되는 그 칠, 칠에서 팔 퍼센트보다 훨씬 높은 성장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희귀질환 치료제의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각각의 이러한 그 항, 가, 각각의 그 타겟 치료제들의 치료제의 그, 어, 치료제의 값이 굉장히 넓, 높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예를 들면 그래서 그 상위 열 개 중에 아홉 개 big pharma가 이 희귀질환을 중심으로 많이 이제 타겟을 하고 있고, 그, 그 중에 하나인 버텍스의 cystic fibrosis를 타겟하는 희귀의약품 한 종으로도 약 십삼 조의 매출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가 자체가 상당히 비싸지만은 어떤 그 치료제에 있어서는 한번 만, 어, 이제 그 승인을 받거나 이제 치료제를 개발하게 되면은 어, 지속적인 블록버스터로 성장을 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희귀질환 치료제를 좀 분석을 해봤더니 거기에 한 사십팔 퍼센트 정도가 희귀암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희귀암이 이제 상당히 많은 퍼센티지를 가지고 있고, 그 항암제를 이제 개발하실 때 항상 희귀암으로 target expansion을 할 수 있는지 항상 고민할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대부분이 이제 유전적 질환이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유전적 질환에는 굉장히 많은 mutation과 어, 그 질환 subgroup이 있고 여기에 대해서 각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각각의 그 unmet need가 상당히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희귀질환 치료제의 시장을 이렇게 분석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글로벌 희귀질환 치료제가 어, 성장을 하는지 그 어, 요인을 좀 찾아봤더니 이 치료제가 일단 어, 거의 없다. 그래서 그 질환 자체가 칠천여 종에 들어가는데 구십 퍼센트까지 지금 질환 치료제가 없는 정도입니다. 그래서 만들면 만들수록 그 계속 지속적으로 개발을 할 수 있는 분야고요. 어, 한번 이제 치료제가 개발된 후에는 높은 약가가 책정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가장 높은 약가를 지금 받고 있는 게 블루버드 바이오의 어, 약물이 지금 약 한 약물로 사십이억 정도를 이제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어, 그 unmet need가 높기 때문에 에프디에이나 이유나 우리나라 식약처에서도 이러한 그 fast track designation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그 허가를 빠르게 받을 수 있는 orphan drug designation을 통해서 신약 허가 심사 그 비용을 면제해주고 우선 심사, 그러니까 priority review 신청권을 부여하고 일단 시판 허가가 난 다음에는 market exclusivity를 이제 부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디디를 받게 되면은 에프디에이에서는 칠 년, 그다음에 유럽 이엠에이에서는 십 년 정도를 이제 market exclusive를 받아서 그 상업권을 보호하게 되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희귀질환 자체가 계속 그 건강진단의 여러 유전자의 precision medicine이나 활성화 때문에 그 환자 수가 계속 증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희귀질환 개발에 있어서는 이런 fast track이 중요하다. 그러면은 최근에 그 에프디에이에서 그런 그 신, 허가를 받은 그 약물들을 이제 봤더니 대부분 그 regulatory 어, designation을 받아서 허가받은 약물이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천이십일 년에 승인받은 신약 중에 칠십사 퍼센트, 그러니까 오십 건 중에 삼십칠 건이 이런 하나 이상의 그러니까 fast track designation이나 breakthrough 어, designation, priority review 같은 이런 그 빠른 신속 허가 시스템을 통해서 그 허가를 받았다고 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을 이제 이런 그 시스템들을 많이 이제 그 사용하실 것을 권유를 드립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도 이 orphan drug이 한 반 정도를 이제 어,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그 에프디에이 신, 신약에 대해서 많이 이제 개념이 바뀌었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 허가가 받기 어렵기 때문에 굉장히 그 허가의 그 확률이 높은 약물 그리고 시장성이 높은 약물들에 집중해서 지금 late stage에 임상이 되고 있고 초기 개발이 시작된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 중에 어, 희귀질환 블루오션의 그 성공적인 사례로는 이 척수성 근위축증이라는 에스엠에이라는 이런 질환이 있습니다. 이 첫 번째 승인된 그 스핀라자는 평, 평생에 한 연간 삼 회 정도 척수강으로 이제 주사를 투여하는 거였기 때문에 굉장히 어 이제 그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고 약가도 이제 약 오억 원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편의성을 좀 개선하기 위해서 그 다음 버전으로 이제 만들어진 것이 노바티스의 졸겐스마라는 약이 있는데요. 이 약은 이제 그 어, 약가는 이제 약간 더 높았지만은 그 일회 정맥 주사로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도 이 주사제나 여러 가지 치료제 면에서 어, 시장성이나 환자들한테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는데 이 최근에 이제 로시에서 이천이십 년에 에브리디스, 에브리스디라는 그런 경구 약물을 이제 개발해 가지고 훨씬 그 많은 환자들을 빠르게 치료할 수 있는, 특히 이제 생후 이 개월부터 치료할 수 있는 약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약가는 약 사 점 사억 원 정도이지만 편의성을 굉장히 증대시킨 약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미 허가받은 희귀 질환에도 이러한 편의성, 특히 그 환자의 그 quality of life를 많이 개선할 수 있는 그런 unmet need를 해결할 수 있다면은 이 또한 그 시장의 어떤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희귀질환 블루오션 어, 적응증으로는 아이피에프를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이 아이피에프는 이 pulmonary의 fibrosis, 섬유화가 생기는 걸로 한번 이제 생기면은 reversible 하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치료가 힘든 약이고, 현재 이제 개발된 비아이의 닌테다닙이나 로시의 퍼페니돈 자체도 이제 여전히 그 근본적인 치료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약 이십오 개, 이백오십팔 개의 품목이 개발 중에 있는데 삼상에는 약 네 개 정도가 있고 그 중에 세 개가 의미 있는 결과를 이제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어, 아이피에프도 블루오션에 들어간다.
그 다음에 비알코올성 지방성 간염 또한 어, 희귀질환은 아니지만 아직까지 에프디에이에서 허가받은 약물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NASH market은 현재는 상당히 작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그 이유는 허가된 약물이 없어져 있고 이제 약물이 좀 더 많아진다면은 이천이십구 년에는 약 이십이조 원 형, 어, 시장을 형성하게 돼 있고 이 NASH 치료제의 주요 이제 그 임상 후보, 특히 phase 쓰리에는 약 네 개의 약물들이 지금 현재 그 좋은 결과를 보이고 있고 저희에서도 이제 한미에서도 이런 NASH 치료제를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한미는 어, 한미약품에서는 어떻게 이런 블루오션을 공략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한미에서는 지금 약 어, 이십구 개의 그 푸-, 어, 파이프라인들이 전임상 또는 임상을 진행하고 있고요. 그래서 빠-, 가장 빠르게 지금 최근에 에프디에이 approval을 받은 약물이 롤론티스 롤베돈입니다. 그래서 이 롤론티스는 장기 지속형 호중구 감소증 치료제고 여태까지 기존의 이 세대 약물들이 이제 해결할 수 없었던 그런 그 혈중 지속성이나 타겟 조직, 즉 골수로의 분포를 증가시키는 그러한 그 어프로 이제 차세대로 이제 할 수 있고요. 그 중에는 이 세대 약물들은 전부 다 pegylation이 되었, 되었었는데 이 약물은 non pegylated 된 신약이라고 볼 수 있고 이 저희가 이제 구월 구일에 에프디에이 허가를 받기 전에 작년에 이미 그 식약처에서 국산 신약 삼십삼 호로 허가를 받아서 많은 이제 의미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롤베돈의 허가의 의미는 어떤 건지 한번 이제 보면은 첫 번째로 국내 항암 신약으로서는 최초의 에프디에이 허가를 받았다. 그리고 이, 어, 롤베돈 자체는 한미에서 개발된 랍스커버리라는 그런 long-acting 플랫폼 기술의 첫 번째 에프디에이 허가이기 때문에 상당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저희 이런 플랫폼에 지금, 어, based 해서 약 일곱 개 이상의 그러한 그 프로그램들이 전임상 또는 임상으로 가고 있고 discovery에는 이제 많이 이제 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가 이제 생산까지 같이 하고 있어서 많은 의미가 있고 그 중에 이제 지금 아까 말씀드린 내시나 아이피에프 indication도 있고 희귀 질환에 대한 그런 indication, 그 다음에 면역 항암 질환에 대해서도 이제 진행 중에 있습니다. 특히 이제 triple agonist라고 글루카곤하고 지엘피 원, 그다음에 지아이피에 대한 것은 저희 phase 투비 글로벌 이상을 진행 중에 있고 어, 지엘피 투의 이제 그 short bowel syndrome 단장 증후군에 대한 것은 희귀 질환으로 한 달에 한 번 이제 투여할 수 있는 그러한 장점을 가지고 진, 임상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좀 저희가 의미를 둘 수 있는 것은 이 롤론티스는 한국의 한미에서 혼자 이렇게 혼자의 힘으로 한 게 아니다. 그래서 결국은 개발 자체는 한미가 이제 개발을 했지만 저희가 이천십이 년에 스펙트럼이라는 미국의 biotech에 licensing을 하고 그 다음부터 공동 개발을 지속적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산과 임상 여러 가지 regulatory에서 같이 이제 개발을 하였고, 또한 이 스펙트럼에 한미가 또 이제 지분 투자를 지속적으로 함으로써 그 바이오텍을 같이 성장시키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떤 제약산업의 한국 제약산업의 글로벌 콜라보레이션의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 한, 한국에서 생산된 바이오 신약, 특히 이제 그 한국 생산 기지가 그런 에프디에이에서 그 이제 허가를 받았다는 면에서 더 많은 의미를 볼 수, 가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그 랍스커버리 플랫폼을 이제 중심으로 해서 많은 indication을 가고 있고, 특히 이제 앞에서 말씀드린 rare disease에 대해서, 대해서는 그 환자 중심적인 approach로 가면서 약 현재 그 스무 개 정도의 orphan drug designation을 에프디에이에서 아홉 개, 이엠에이에서는 여덟 개, 그다음에 식약처에서는 세 개를 받아서 굉장히 공격적으로 희귀질환에 대해서 indication으로 가고 있고, 그중에 이제 두 개, 어, 세 개가 지금 임상 이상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한 달에 한 번 이제 투여할 수 있는 단장증후군, 그다음에 선천적인 고인슐린증을 할 수 있는 어, 일, 주 일에 한 번 투여할 수 있는 거, 그다음에 희귀암의 희귀, 어, 희귀암으로서 acute myeloid leukemia, leukemia 그래서 에이엠엘에 대해서도 지금 orphan drug designation을 받고 이제 진행 중에 있습니다. Summary를 들으면 결국 그 환자에게 있어서 미충족되는 unmet need를 이제 가치를 파악하고 충족시킬 수 있는 제품을 빠르게 개발하는 것이 블루오션을 공략하는 거고, 그중에 이제 희귀 질환은 그런 블루오션 중에서도 가장 빠르게 선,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시, 어, 시장 중에 하나고 허가받을 확률이 가장 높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unmet need를 충족시키는 약물들을 많이 개발해서 그 K-바이오의 성장 동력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